안녕하세요. 샴푸 리뷰로 돌아온 존입니다. 오늘은 환절기와 외부 스트레스로 약해진 두피와 모발을 위한 스페셜 홈케어템 육십칠 년 두피과학의 르네휘테르 트리파직 프로 앰플과 샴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 약해진 두피와 모발을 위해서 홈케어가 중요한데요. 근본적으로 두피를 먼저 탄탄히 해야 풍성한 모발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간편하게 르네휘테르 트리파직 제품으로 전문적으로 케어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저는 임산부이기 때문에 임산부에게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아서 남편에게 먼저 사용해봤고요. 저는 출산하고 수유 후에 유용하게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르네휘테르는 예전부터 프랑스에서 유명한 브랜드로 알고 있었어요. 프랑스 여행을 갔다가 몽주 약국에서 구매한 적도 있고요. 그 정도로 오랜 역사와 전문성을 갖춘 이십 년 연속 프랑스 넘버원 두피 앰플이래요. 주 일 회 총 팔 주 사용으로 설계된 체계적인 두피케어 프로그램이고, 앰플을 따는 순간 파우더 포뮬러와 오일 워터가 섞이고 이를 흔들어서 사용하는 삼 중 포뮬러 테크놀로지로 되게 간편하고 그리고 되게 고농축인 앰플인데요. 유효트림과 에이티피 시너지, 그리고 파파야 추출물 등 두피와 모발에 굉장히 특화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다, 간단한 사용법이랑 그리고 내장된 마사지 어플리케이터로 앰플 성분의 흡수율까지 높여줬다고 해요. 그리고 앰플 샴푸는 시월부터 새로 리뉴얼된 제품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샴푸 판매 일 위 제품으로 앰플은 모발 감소 개선에 팔십삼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있고, 그리고 샴푸는 모발 끊어짐을 개선하는 데 백 퍼센트 강력한 효과가 있다는 임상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피 강화 핵심 성분을 미세한 캡슐에 담았기 때문에 이 성분이 두피에 바로 닿을 수 있도록 개발된 고농축 캡슐 테크놀로지예요. 그리고 향도 놓칠 수 없죠. 상쾌한 시트러스 향으로 힐링과 리프레시를 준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샴푸는 적당량을 덜어서 두피 골고루 발라주고 화이트 펄 앰플 캡슐을 녹인 뒤 충분히 거품을 내어 두피를 마사지 해줍니다. 그리고 삼 분간 방치하고 깨끗하게 세정해주고요. 앰플은 제품을 잡고 초록색 뚜껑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뚜껑에 내장된 파우더가 톡 하고 나올 때까지 충분히 열어주세요. 파우더와 앰플이 모두 잘 섞이도록 충분히 흔들고 뚜껑을 열어 분리한 후 내장된 어플리케이터로 교체해주세요. 샴푸 후 타월 드라이한 젖은 두피에 도포해주시고 앰플을 마-, 바른 후에 씻어내지는 않습니다. 남편도 사용하고 나서는 엄청 개운하고 볼륨이 사는 느낌이라고 하네요. 저도 임산부 탈모 관리를 위해서 나중에 르네휘테르로 쭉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환절기와 스트레스로 약해진 두피와 모발을 위해서 르네휘테르 트리파직 프로 앰플과 샴푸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제품 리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